부탁드릴게요.
네, 반갑습니다. 저희는 밴드 폰부스라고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이대 온 소감. 네. 여대 온 남자들이 다 똑같죠. 아, 환상적입니다. 꽃밭에서 공연하고 고맙습니다.
그
저희 폰부스고요. 놀라시겠지만 저희는 무려 앨범을 3.5장을 냈으며 <laughs> 저번 주에 또, 네, 또 신상 또 냈어요. 네, 간단히 밀고 있습니다. 네, 트위터, 페이스북, 카카오톡 어디든지 열려 있습니다. 다 찾아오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아까 제가 부스에서 뵀는데 되게 잘생기셨어요. 그렇잖아요. 다 잘생기셨죠? 네, 굉장히 힘이 넘치는 파워풀한 무대 보여주신 폰부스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 네, 그리고 지금 폰부스 한 곡 더 불러주실 예정이라고 하시는데요. 네, 많이 많이 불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깜짝이야. 아우, 깜짝이야. 이어서 가겠습니다.